세상엔 도둑에게도 평판이라는 족쇄가 있다. 그리고 루팡은 그 족쇄를 금속이 아니라 리본처럼 다룬다. 오늘의 사건은 신문 한 줄에서 시작하면 가장 루팡답다. 왕비의 목걸이가 되찾아졌다. 되찾은 이는 아르센 루팡이며 그는 그것을 주인에게 돌려주었다. 세상은 이 문장을 보고 두 번 놀란다. 첫째, 그 유명한 목걸이가 아직 어딘가 존재했단 말인가. 둘째, 루팡이 돌려줬다고? 사람들은 도둑이 주는 충격에는 익숙하다. 하지만 도둑이 돌려주는 충격에는 익숙하지 않다. 루팡은 바로 그 틈을 사랑한다. 도둑질보다 더 어려운 건 사람들의 도덕 감각을 낚는 일이니까. 이 목걸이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다. 그것은 이야기다. 왕비라는 단어, 목걸이라는 단어, 그리고 한 가문의 손에서 사라졌다는 사실만으로도 사람들은 자동으로 시대의 공기를 떠올린다. 과거의 스캔들, 귀족의 체면, 누군가의 파멸. 드레 마이너스 수비즈 가문은 그것을 유산이 아니라 상징으로 갖고 있었다. 그래서 도난은 손해가 아니라 모욕이다. 모욕은 돈으로 계산되지 않는다. 모욕은 얼굴에 남는다. 그들에게 필요한 건 경찰이 아니라 품위의 복구다. 그리고 이런 사건에서 가장 위험한 건 범인이 아니라 관객이다. 구경꾼들의 시선이 붙는 순간 상징은 두 배로 아프게 찢어진다. 가문은 조용히 움직이려 한다. 공적으로는 침묵하고 내부적으로는 사람을 불러 모은다. 변호사, 관리인, 오래된 하인들. 그리고 마침내 이 이야기를 끝내줄 사람을 찾는다. 여기서 루팡은 늘 같은 방식으로 들어온다. 문을 부수지 않고 초대장을 만든다. 누군가가 먼저 루팡이 필요하다고 느끼게 한다. 이때 루팡이 사용하는 힘은 절도 기술이 아니라 사회적 피로다. 다들 지쳤다. 해결이 아니라 종결이 필요해졌다. 그러면 루팡 같은 인물이 가장 편해진다. 왜냐하면 그는 해결사가 아니라 종결 편집자니까. 루팡은 이 편에서 특히 자기 이름을 무기로 쓰는 방식이 노골적이다. 루팡이 가져갔다라는 소문은 공포지만 루팡이 돌려준다라는 소문은 유혹이다. 사람들은 그 유혹 앞에서 순순해진다. 경찰은 적이지만 명예는 손님이 된다. 그래서 루팡은 누군가의 마음속에 이런 문장을 심는다. 적어도 루팡이라면 이 일을 조용히 끝낼 수 있다. 그 순간부터 가문은 스스로 문을 연다. 초대받지 않은 도둑에게 정중히 자리를 내준다.
이게 루팡의 진짜 기술이다. 훔치기 전에 문지기를 설득한다. 그리고 루팡의 등장. 그는 루팡처럼 등장하지 않는다. 루팡은 언제나 루팡이 아닌 얼굴로 온다. 귀족처럼 오기도 하고 상인처럼 오기도 하고 지나가는 사람처럼 오기도 한다. 중요한 건 외모가 아니라 리듬이다. 그는 질문을 다그치지 않는다. 오히려 상대가 먼저 말을 하게 만든다. 목걸이가 언제 마지막으로 보였는지, 누가 가장 먼저 사라짐을 알아챘는지, 왜 경찰을 부르지 않았는지. 이 질문들은 수사용 질문이지만 동시에 심리 질문이다. 상대가 숨기는 건 사실이 아니라 감정이기 때문이다. 특히 이런 상징 사건에서 숨기는 건 딱 하나다. 부끄러움. 루팡은 그 부끄러움을 만지는 대신 그것을 거래한다. 부끄러움을 지켜줄 테니 진실을 조금만 내게 달라. 이야기의 중반은 루팡이 어떻게 목걸이의 흔적을 되짚는가 로 흐른다. 여기에선 기계적인 단서 추적보다 이야기의 조각이 더 중요하다. 누가 목걸이를 어떻게 설명해왔는가, 누가 그것을 무엇으로 믿어왔는가, 누가 그 상징을 어떤 방식으로 자랑해왔는가. 루팡은 물건을 찾는 게 아니라 물건을 둘러싼 말의 네트워크를 찾는다. 왜냐하면 상징은 금고에 들어가지 않는다. 상징은 사람들의 입에 들어가니까. 그리고 입에서 나온 말은 반드시 누군가의 욕망에 걸린다. 욕망이 걸리면 물건은 이미 반쯤 움직인 것이다. 드레마이너스 수비즈 가문의 사람들은 처음엔 루팡을 믿지 않는다. 믿는 척만 한다. 그래도 된다. 루팡은 믿음을 요구하지 않는다. 그는 행동을 요구한다. 누구에게 무엇을 말했는지, 어떤 상자에 어떤 서류가 들어있는지, 어떤 방이 왜 잠겨 있는지. 그리고 그 행동이 반복될 때 패턴이 드러난다. 루팡은 그 패턴을 잡는 순간 사건을 거의 끝낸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다. 홈즈는 확인하고 또 확인하지만 루팡은 확인 전에 이미 결론을 세운다. 대신 결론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맞게 만드는 것을 한다. 상대가 스스로 결론을 따라 움직이게 만들면 결론은 증거를 끌고 온다. 마침내 반환의 순간. 이 작품의 표면 결말은 명확하다. 왕비의 목걸이는 돌아온다. 그것도 루팡의 손에서 가문으로. 이 장면에서 루팡은 도둑이 아니라 기사처럼 보인다. 그래서 사람들이 착각한다.
루팡은 좋은 도둑이구나. 하지만 루팡은 선악의 경계로 설명되는 인물이 아니다. 그는 구조의 균열을 보여주는 인물이다. 너희가 지켜온 전통, 체면, 상징은 사실 이렇게 불안정하다. 목걸이를 돌려주는 행위는 선행이 아니라 경고다. 더 정확히는 나는 가져갈 수도 있었고 돌려줄 수도 있었다. 그 선택은 내 것이었다. 라는 주도권 선언이다. 이제부터가 추리 방식 해부 이십 분 파트다. 이 에피소드에서 루팡이 훔친 건 목걸이가 아니다. 첫째, 전설의 무게다. 사람들은 왕비의 목걸이라는 이름만으로 사실을 만들어낸다. 전설이 사실을 대신하는 순간 질문이 사라진다. 언제 사라졌나 보다. 원래 그런 물건이었지로 넘어가 버린다. 루팡은 이 무게를 이용해 상대가 스스로 침묵하게 만든다. 둘째, 가문의 체면이다. 체면은 가장 튼튼한 자물쇠처럼 보이지만 사실 가장 쉽게 열리는 문이다. 왜냐하면 체면을 지키려는 사람은 노출을 두려워해서 스스로 진실을 감춘다. 감추면 감출수록 루팡이 유리해진다. 셋째, 돌려주는 연출이다. 도둑이 훔치면 모두가 적이 되지만 도둑이 돌려주면 일부는 관객이 되고 일부는 협력자가 된다. 루팡은 적을 줄이는 대신 관객을 늘린다. 관객이 늘면 루팡의 전설은 더 단단해진다. 그리고 그 전설은 다음 사건의 문을 연다. 정리하자. 루팡 오 화는 이렇게 남아야 한다. 도둑은 물건을 훔친다. 하지만 루팡은 이야기를 훔친다. 이 이야기에서 목걸이는 물건이면서 동시에 스토리의 심장이다. 루팡은 그 심장을 잠깐 꺼내 들었다가 다시 제자리에 넣는다. 그래서 모두가 살아있는 것처럼 느끼게 만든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는 알게 된다. 심장을 꺼내 들 수 있었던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공포라는 걸. 다음 화부터 루팡은 더 노골적으로 전설과 현실의 경계를 흔들기 시작한다. 이제 사건은 금고 속이 아니라 사람들의 믿음 속에서 열린다.